네, 장관님.
네.
예, 아까 말씀 발표하신 세수 재추계에 따른 재정 대응 방안 관련해서 먼저 질의를 드리고 그다음에 금투세에 관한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 의원은 우리 장관님께서 큰 착각을 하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지난해 세수 부족에 대한 정부의 그 대응을 두고 국회가 지적했던 핵심 사항은 정부가 국회의 예산 심의 의결 권한을 침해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달 전에 세수 재추계 결과를 국회에 보고하고 오늘 재정 대응 방안을 내놓는 과정에서 구체적인 내용은 철저하게 비공개로 하셨습니다. 이건 국회와 협의한 것이 아니라 소통한 것이 아니라 통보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와 똑같습니다. 또한 이미 국회가 여러 의원님께 지적하시다시피 외평기금으로 부족한 세수를 돌려막게 하면 채무의 성질이 금융성 채무에서 적자성 채무로 바뀐다는 점, 추경이나 결산을 거치지 않고 지방교부세 재정을 유보하는 것은 절차상 하자가 있다는 점도 지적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이번 대응 방안에 고스란히 포함되었습니다. 국회의 지적을 전혀 반영하지 않은 것입니다. 게다가 정부는 올해 통상적인 불용이 십조 원가량 발생한다고 하는데 매년 이렇게 큰 규모의 불용이 발생한다고 하면 윤 정부 들어서서 정부가 매년 추진한 이십조 원 규모의 지출 재구조화는 사실상 별 효과가 없었다는 것을 방증하는 셈입니다. 정부는 그 지출 재구조화의 내용을 늘 비밀로 해왔다는 점에서 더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정부 스스로 편성하고 국회에서 심의 의결된 사업들이 불용되지 않도록 제대로 집행하는 것이 정부 역할인데 이를 부족한 세수를 메우는데 사용하겠다고 하는 것은 정부의 직무유기입니다. 그러니 내수 불황을 면치 못하는 것입니다. 국회의 지적사항에 대한 개선도 찾아볼 수 없고 중요한 내용은 늘 비공개로 하는데 효과가 제대로 드러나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큰 규모의 세수 부족이 발생하면 추경을 편성해서 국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대응 방안을 결정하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정부는 늘 채무를 늘리지 않고 대응하겠다는 말 반복하는데 내년 정부의 국고채 발행 규모가 이백조 원입니다. 공자기금에서 일반 회계로 돌려쓰기를 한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올해보다 사십이 점 팔조 원 늘어난 수치고 순 발행 물량만 팔십삼 점 칠조 원입니다. 이게 조삼모사가 아니면 조삼모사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추경하지 않는다고 채무가 늘어나지 않는 게 아니라는 점을 이제 국민들께서도 다 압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세수 부족 사태를 포함해서 정부가 비밀리에 추진해온 지출 재구조화 및 역대 최고급 국채 발행 등 정부의 재정 운용 전반에 대해서 아까 다른, 어, 야당 의원들, 민주당 의원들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재정 청문회를 개최해서 재정 운용 상황을 확실히 짚어봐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장관님, 그러면 이제 금투세에 대한 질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감 후에 그 다음 주부터 조세소위가 가동이 될 예정입니다. 본 의원은 어, 조세소위에 참여를 희망했습니다마는 어, 조세소위 배치가 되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지금 그 금투세가 최근 몇 달 동안 계속 그 뜨거운 현안인데 지난 팔월 십사일 어, 본 의원이 금투세 논란이 어, 하루빨리 이렇게 종결되어야 시장의 불확실성이 사라진다. 그렇게 빨리 여야가 어, 이 소위라도 구성을 해서 금투세 논란을 빨리 종결 짓기를 희망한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만은 금투세 시행 여부는 지금 시월이 다 된 오늘 현재까지도 결정이 되지 못한 상황입니다. 매우 안타깝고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장관님, 금투세 오늘 어, 이 금투세 관련 질의를 제가 반복해서 드리고 오늘 좀 상세하게 좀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향후에 조세소위가 가동이 될 때 여야 국회의원들께서 금투세가 우리 사회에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논의가 진행되어 왔고 이천이십 년도에 여야 합의가 이루어진 것인지 그 과정을 좀 더 무게감 있게 좀 생각해 주시고 금투세에 대해서 좀 더 이 참, 심사에 깊이 참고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오늘 국감 자리에서도 저는 금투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가려고 하니까 시간이 벌써 칠 분이 다 돼버렸네요. 네, 그러면 이게 뭐 시간이 너무 그래서 일단 잠깐, 아, 이따가 저 보충
예. 차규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질의하겠습니다. 그 아까 전에 제가 그 주질의 앞서 그 기재부가 올 사월 달에 연구 용역 맡긴 금투세가 자본시장에 미치는 영향 관련 연구 용역 보고서 제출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기재부 답이 계약 기간을 두 달 미뤘다는 답이 들어왔습니다. 참 황당합니다. 올 초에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금투세 폐지 발언을 하신 이후에 사월 달에 연구 용역 보고, 연구 용역 착수한 것 자체도 사실 상당히 그 끼워 맞추기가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었는데 구월 말까지 원래 연구용역 보고서가 제출돼야 되는데 불구하고 두 달이나 늦췄다는 것은 결국에는 십일월 달에 조세소위가 가동될 때까지도 이 연구용역 보고서가 제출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참 저는 기재부가 무책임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금 금투세 때문에 자본시장에 미친 영향, 불확실성이 매우 갈수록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구월 말까지 원래 마무리해야 되는 연구용역 보고 두 달이나 연기됐다는 사실에 실망과 무책임한 또 기재부의 무책임에 대해서 참 깊은 유감을 표하고요. 또 관련해서 어, 보면은 기재부가 우리 상임위에 연구용역 진행 상황에 대한 중간 보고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보고요. 또 계약 기간이 왜 연장됐는지 그 사유도 아주 구체적으로 증거서류와 함께 국회에 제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원장님께서 제가 요청한 사항이 이룰 수 있도록, 이룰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부총리님 자료 요구하시는 사항들 잘 챙겨서 의원님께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질의 시작하시죠.
네네, 예. 예, 장관님.
네.
그 금융투자 소득세, 즉 주식 양도 차익 과세 도입을 우리나라 정부에서 처음 발표한 게 혹시 언제인지 알고 계십니까?
처음,
네네네. 우리나라 정부, 역대 정부에서 예, 처음으로 주식 양도 차익 과세 도입 발표를 한 게 언제인지 혹시 아시나요?
네네. 어, 잘 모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입니다.
네네.
전두환 군사 독재 정권 시절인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삼일에 금융실명제와 함께 정부의 금융거래 정상화 방안에서 처음 나왔습니다.
네.
그러나 당시에도 상당한 반발에 부딪혀 금융실명제와 주식 양도 차익 과세 모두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네.
자, 오 년이 지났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그 이 당시에도 당시 경제기획원이 주식 양도 차익 과세를 추진했는데 이번에는 또 재무부에서 반대했습니다. 금융실명 반대 이유는 금융실명제가 실시된 이후에 해야 하고 모든 자료의 전산화가 전제 조건이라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금융실명제가 도입한, 도입된 천구백구십삼 년에 주식 양도 차익 과세는 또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미뤄집니다. 그런데 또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아시다시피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가 발발합니다. 그래서 또 주식 양도 차익 과세는 되지 않았습니다. 자, 구십칠 년 이후에도 주식 양도 차익 과세 도입 주장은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이천십일 년 당시 한나라당 대표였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주식 양도 차익 과세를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한나라당은 임해규 정책위 부의장께서 공제 금액을 이천만 원으로 하는 안까지 마련했습니다만 시행하지는 못했습니다. 따라서 지난 이천이십 년에 국회를 통과한 금융투자소득세 법안은 지난 사십여 년에 이르는 지난한 과정의 사회적, 정치적 결과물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 의원 역시 역사적 합의라고 볼만한다고 보는데요. 이를 뒤집는 것은 우리 정치 역사를 사십 년 전으로 되돌려, 되돌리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혹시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글쎄 뭐 일단은 뭐 의원님 말씀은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겠습니다.
예, 즉답을 피하시는군요. 자, 이천십구 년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당시 자유한국당 추경호 의원님과 더불어민주당 최운열 의원님 공동 주최로 대규모의 토론회도 개최합니다. 당시 토론회 자료집을 구해서 보니까 지도부가 총 출동했습니다. 요게 당시 이천십구 년 증권거래세 폐지 후 자본시장 과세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최운열 민주당 의원님과 한나라당 추경호 의원님께서 공동 주최한 그 토론회 자료집입니다. 이 당시 자료집을 구해서 보니까 지도부가, 여야 지도부가 총출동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해찬 대표는 물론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님, 나경원 원내대표님, 조정식 민주당 정책위 의장님, 정용기 한나라당 정책위 의장님까지 모두 다 개회사, 환영사, 축사를 하신 걸로 확인됩니다. 저는 이제 초선 의원으로서 국회 입문한, 국회 의정활동 시작한 지 한 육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육 개월 동안 여야 간의 극심한 이 대립으로 여야 합의로 이 처리된 법안이 과연 얼마나 있는지, 물론 뭐 최근에 뭐 특별기를 잡아서 처리한 사례는 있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사회적으로 중요한 현안이 되는 법안에 대해서 여야 대표, 여야 원내대표, 여야 정책위 의장님께서 한 목소리로 제도의 도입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인 사례가 과연 우리나라 정치사에서 흔한 일인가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야가 뜻을 모아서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 정부는 끝까지 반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래서 저는 세금은 곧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그 토론회를 공동 주최하신 추경호 현 국민의힘 원내대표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불합리한 과세 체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소득 있는 곳에 세금 있다는 조세의 기본 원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다행히 증권거래세를 폐지하고 금융투자 상품별로 상이한 과세 체계를 양도소득세로 통합하는 동시에 금융상품 간 투자 손익을 통산해 최종 수익에 대해서만 세금을 부과해야 한다는데 여야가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본시장의 발전을 위한 합리적인 제도 개선에 대한 전반적인 공감대가 있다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본시장 발전은 국가 경쟁력 향상의 원동력이 된다고까지 당시 추경호 의원님께서 강조를 하신 걸로 확인됩니다. 자, 이렇게 힘을 모아서 여야가 힘을 모아서 법안을 통과시켜 놓고 이제 와서 유예와 폐지를 주장하고 더 나아가 법안 추진과 통과에 전혀 관여하지도 않은 야당 대표 이름을 거론하며 이재명세라고 명명하거나 또 사모펀드가 뒤에 있다는 식으로 사실과 다른 주장을 하는 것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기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후대의 역사가들이, 후대의 정치인들이, 우리 후대 아이들이 오늘의 이 모습을, 국회 모습을 어떻게 평가할지 저는 심히 우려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서 보셨듯이 주식 양도 차익에 과세를 하는 것은 보수와 진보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소득이 없는데 과세를 하는 거래세를 유지하는 것보다 소득이 있는데 과세를 하는 양도 차익 과세를 하는 것이 자본주의, 시장경제 측면에서 보기에도 타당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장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일단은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금융 자산에 대한 과세는 이렇게 그 과세 형평도 중요하지만 금융 자산의 국가 간 국내 간 자산 간 이동이라든지 대내 경제 상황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그럼 이천십구 년 아까 그 여야 토론회에 나오셨던 이런 여야 대표나 원내대표님들, 정치위원장님들은 지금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지극히 원론적인 그런 내용들을 모르고 이런, 이런 큰 뜻에 합의를 하셨을까? 같이 이런 토론회를 개최를 하셨을까요? 저는 참 의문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천십구 년하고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가 다르죠? 대외적인 경제 환경 그게 다르다는 것인가요?
네, 뭐 그라든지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금융 금융시장의 상황이라든지 이게 다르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추가 질문.
예, 차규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성훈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그 세제실장님 앞으로 나오신 다음에 시간 카운트 좀 부탁드립니다.
예, 세실장입니다.
네, 실장님. 어, 이천이십 년 금투세법 안에 대한 기재위 전문위원 검토 보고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금융투자 결손금의 오 년간 <clears throat> 이월 공제를 허용하는 개정안은 다음과 같은 긍정적이, 긍정적인 점이 있는 것으로 보임. 둘째, 둘째 내용인데요. 금융투자 결손금의 이월 공제를 통해 투자자의 금융투자 상품 투자 유인을 늘리고 모험자본 육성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 금방 이 내용이 나와 있는 금융투자 상품 투자 유인을 늘리고 모험자본 육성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는 내용, 실장님, 이 내용이 무슨 의미인지 잘 알고 계시죠?
예. 네.
좀 쉽게 좀 풀어서, 주-, 풀어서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어, 지금은 어쨌든 소득이 발생하면 뭐 세금은 내지는 않지만 또 손실이 발생하면은 또 특정 상품에서 손실이 발생하고 다른 상품에서는 이익이 발생하고 또 오늘, 올해는 이익이, 뭐 이익이 발생했지만 또 내년에 손해가 발생하면은 그런 것들이 통산이 안 되니까 전체적인 투자의 안정성 측면에서 전체 소득 간 통산 또 연도 간 통산 이런 부분들이 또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 이런 측면입니다. 예.
아니, 지금 현행 세제는 그런 게 있는데 이월 공제, 금투세법에는 오 년간 이월 공제가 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 그런 손익 뭐 금융 상품 간 통산, 그 오 년간의 이월 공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안정적인 투자에 도움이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손익통산에다가. 네네. 네네. 그 금융투자 상품 투자 유인을 늘린다는 말은 금, 이 투자자들이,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이월 공제 손익통산이 이제 허용되니까 금융투자 상품에 더 많은 투자를 하게 되고 그런 의미죠.
음, 예. 그 긍정적인 효과 부분을 강조한 내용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모험자본 육성에 기여한다. 이거는 어떤 의미죠?
그것도 결국은 투자자들의 긍정적인 효과를 이끌어내면은 결국 또 자본시장이 육성이 되고 또 모험 자본으로 이제 그게 돈이 흘러갈 수 있다는 그 금투세의 뭐 여러 가지 이제 금투세라는 게 모든 제도와 마찬가지겠지만 다 장점과 단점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서 장점을 강조한 내용입니다.
현행 세제에는 이런 내용은, 이런 장점은 없는 거죠.
그런 장점은 없고 다른 장점이 있겠죠.
이런 현행 세제 이월 공제는 손익통산은 없지 않습니까?
예, 손익통산 이월공제에 따른 장점은 없고 다른 장점이 있는 겁니다.
예, 됐습니다.
예.
예, 됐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국세청장님.
예.
예, 가업상속 공제 관련해서 내일 안 오시니까 그 독일의 경우는 가족 경영 기업이 많지만 독일 주식법에 의하면 후계자 선임 권한, 오너가 아니라 사측과 노측 인사가 포함된 감사회에 있습니다. 즉 후계자가 기업을 경영할 능력이 있는지 감사회가 검증해서 임명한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 가업상속 공제 요건으로 상속인이 이 년간 기업 경영에 참여하도록 조건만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그 국세청 그 신고를 받죠.
예, 예.
자, 신고를 받았을 때 상속인이 기업 경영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실질적인 심사 따로 하고 있습니까?
아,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죠.
예.
그냥 형식적 요건만 심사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독일과는 달리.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박성훈 위원님.
네.
예, 실장님, 그 금투세 법안에 있는 의제취득 가액제도 내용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추경호 의원님 법안에 의제취득 가액제도 내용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건 정확하게
세제실장님 정도 되시면 장관님도 아니라 세제실장님 되시면 바로 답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없었습니다.
그때도 예.
예, 이천이십 년 이제 금투세 법안 합의 통과될 때는 의제취득 가액제도가 생겼고요.
예.
추경호 법안에서 기본 공제 금액은 얼마였습니까?
그때 말씀하신 대로 이백, 아, 이백오십만 원이었던, 예.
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기재, 저기 저 정부가 세제 개편을 발표할 때 기본 공제금이 얼마였습니까?
발표 금액이 천만 원이었고, 그 다음에 논의가 이천만 원이 있었고, 마지막에 오천만 원 결정됐습니다.
아닙니다. 중요 법안이 천만 원이었고요.
예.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세제 개편을 발표할 때 이천만 원이 됐고요. 그런데 왜 오천만 원이 된 줄 아십니까?
뭐, 그때 발표하고 나서 또 여러 가지 논쟁이 좀 있었고요. 거기에서 이천만 원은 좀 초기 도입하는 과정에서 너무 작다, 부담이 크다.
누구의 지시로 그 상향 조정하게 된 줄 아십니까?
뭐 꼭, 뭐 전체적인 과정은 저도 알고는 있는데, 뭐 꼭 누구의 지시라기보다도 여러 가지 여론을 반영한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금투세 그 도입에 대한 그런 자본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과감하게 그 불안을 해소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셨고, 그래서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에는 오천만 원으로 된 겁니다. 그 당시 홍남기 기재부 장관, 그 오천만 원 너무 많다.
예, 그,
이건 너무 비, 비합리적이다. 그런 반발까지 하셨어요. 그래도 불구하고 자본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지고 오천만 원이 됐던 겁니다.
예, 예,
저 실장님, 의제취득 가액제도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 이제 금투세가 시행이 되면은 어쨌든 특정한 날짜, 예를 들면 뭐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이제 양도 차익에 대해서 과세를 하게 되는데, 바로 직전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 파는 분들은 이제 전체 뭐 그게 일 년이든 십 년이든 전체 양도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하나, 하나도 안 내게 되고, 바로 다음 날 팔게 되면은 전체 양도 차익에 대해서 다 내게 되니까 그 갑자기 특정한 시점에 그동안 누적돼 있는 양도 차익이 한꺼번에 과세가 되면은 뭐 시기에 따른 과세 형평의 문제도 있고, 또 그 시행되기 직전에 이제 매도 폭탄이 터질 수가 있으니까 그동안에 시행되기 전까지 이제 실현, 아, 뭐 실현은 안 됐지만 그 가상의 그 누적돼 있는 차익에 대해서는 그 과세를 면제해주고, 시행 이후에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과세하겠다는 취지로 시행일자 전일 기준으로 가액을 환산시키는 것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 취지는 요지는 금투세 도입이 될 때 이 매도 폭탄이 나올 걸 피하기 위해서 원래 옛날 취득가액하고 금투세 도입 직전에 마지막 그 종가하고 높은 가격을 취득가액으로 의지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충격을 완화하고자 하는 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럼으로써 이 실은 이익이 타더라도 그냥 매도하지 않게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카운트가 되도록 취득이 되도록 그렇게 하는 게 의제취득 가액제도 아닙니까?
예, 말씀대로 매도 폭탄 측면하고 과세 형평하고 두 가지를 고려한 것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오규영 의원님 삼 분 다 안 쓰셔도 됩니다. 예.
예.